아, 네, 안녕하세요. 토스팀 리더 이승건입니다. 지난번 PO 세션에 이어서 오늘 또 두 번째 세션을 준비해서 발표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언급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저희 이거 <laughs> 채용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사실 저희는 최고 수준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최고 수준의 PO 트레이닝 과정을 가지고 있고, 사실 오 년 차의 피오들, 피엠분들께서 오시면은 정말 기존 직장에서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개념과 tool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최고의 회사라는 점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토스에 와서 저랑 같이 맨날 이런 얘기하면서 새로운 개념들에 충격 맞으면서 어, 멋진 제품들을 성공 만들고 한국에서 legacy를 만드는 위대한 사람이 같이 돼봅시다. 그래서 이쪽에 토스 점 아이엠 커리어로 가시면 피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얘기는 두 번째 얘기인데요. 리텐션과 activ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뭐 피오나 피엠이신 분들은 모두 aarrr이라는 개념은 다 아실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가 보통 retention하고 activation인데요. 이 두 개의 지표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사, 어, 어, 책에는 잘 나오지 않는 어, 좀 중요한 개념들을 한번 어, advanced 심화 과정으로 한번 또 다뤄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그 지난 세션 때 좀 여러 가지 질문과 wrap-up이 많이 나와서 어, 그거에 대해서도 좀 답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서, 어, 팀원분으로부터도 질문이 들어왔어요. 서버 개발자분이신데요. 어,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어, 첫 번째 제가 그 어, 저번에 던졌던 다섯 가지 질문 중에 첫 번째 질문인 파워 유저들에게 하는 특정 행위를 강요했을 때 churn rate가 안 올라온다고 해서 power user로 전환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게 맞는 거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 사실 되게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걸 잘못 말했다는 거를 저는 편집본을 보면서 <laughs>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넣지 못했는데 아, 잘못된 말이 맞고요. 정확히 표현한다면 어, 파워, power user들이 하는 특정 행위를 유저들이 강조, 강요했을 때 churn rate가 개선이 돼야 됩니다. 개선이 돼야 씨씨가 증가하는 거겠죠. 근데 안 올라간다고 하- 안 올라가면 power user로 전환될 것이다 라는 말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금 어폐가 있고요. 정확히 표현한다면 어, 유저들에게 power user들이 하는 특정 행위를 강요했더니 churn rate가 내려가더라. 그러면 사실은 모든 유저가 power user로 전환되고 어, 씨씨가 늘어난다 라고 말할 수 있게 에, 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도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 중에서 저희가 같이 얘기해 볼 만한 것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어떤 분은 어, downtime이 있어서 트래, 있어도 트래픽이 좀 줄다가 회복된다고 하셨는데 다른 대안이 많은, 그러니까 서비스적으로 다른 경쟁 서비스가 많은데 어, 이렇게 downtime이 있으면 씨씨가 떨어지지 않겠냐, 토스는 그런 적 없냐 이런 얘기 하셨는데요.
사실 저희 초기에 이제 장애가 여러 번 나가지고 토스가 어, 어, 장애로 되게 <laughs> 유명했던 시절도 있습니다. 네이버 실검에 이제 토스 장애가 떠서 서버를 복구해야 했던 그 악몽 같은 과거가 떠오르네요. 근데 어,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다 회복이 됐었어요. 씨씨의 큰 변동이 거의 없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어, 실제로 저희가 간편 송금만 있었을 시절에도 수많은 대체제들이 존재했었습니다. 어, 간편 송금 서비스만으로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거의 아무런 문제 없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실은 어, 토스에서도 그게 좀 검증이 됐던 부분이고, 제가 어, 생각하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도 어, 여러분들의 서비스가 어, 아마 그 씨씨의 변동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요. Outflow는 비율 단위이고 inflow는 정수 단위다. 왜 그러냐? 라고 하셨는데 이미 본인께서 답을 잘 써주셨어요. 맞습니다. 저 저번에 그 강연, 아, 강의 한번 보시면은 이 호수에서 어, 밑에 이제 땅속으로 물이 이렇게 흩뿌려지는 거 보셨을 텐데, 그 이렇게 churn이 되는 것은 이게 물이 담겨 있는 양에 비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hurn rate는 유저 수에 비례하고요. 신규 유저 수, inflow는 어, 유저 수에 비례하지 않는 어, 정수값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 개로 표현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씨씨에 시간 개념을 넣으면 어떨까요? 복리처럼 일정하게 변하는 게 아니니까 속도에 가속도가 붙는 영향도 함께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 실제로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엠에이유와 씨씨의 차이가 굉장히 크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씨씨에 따라 붙고, 씨씨에 따라 붙음에 따라서 엠에이유의 증가 속도는 점점 한계 체감을 보이면서 느려지는 게 사실입니다. 어, 근데 사실 많은 경우 씨씨와 엠에이유의 갭을 만드는 게 주-, 너무 중요하고, 얼마나 빨리 올라가냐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중요한 요소는 아니어서 어, 사실 뭐 실용적으로 이걸 안다고 해서 쓸 수 있는 거는 잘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오늘 발표할 내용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요. 어, P, product market fit을 찾은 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어, 이게 오늘 발표의 내용인데요. 어, product market fit을 찾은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전혀 감이 안 오시죠? 네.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라는 행위부터 먼저 정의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 안 찾았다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자 사실상 거의 유일한 기준은 retention이 plateau가 생겼냐, 안 생겼냐입니다. 여기 녹색선을 보시면 녹색선처럼 어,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한 번이라도 사용했던 유저가 계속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어, 쭉쭉쭉쭉 빠져서 하나도 안 쓰게 되는 이렇게 유저, 어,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다면 이 제품은 아직 product market fit을 찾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파란 선처럼 이제 좀 떨어지더라도 어느 시점에 가면은 지속적이고 주기적으로 시간이 가도 쓰는, 계속 쓰는 사용자들이 생기면 product market fit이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어, 시간이 지나도 어, 광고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방문해서 재방문해서 계속 사용하는 유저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product A는 가치가 있는 겁니다. 제품의 가치가 있으니까 계속 쓰는 거죠. 본질적인 가치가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가설 하나가 해결된 겁니다. 어, 스타트업과 스타트업이 아닌 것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뭘까요? 어, 사실 이게 굉장히 큰 얘기들이 많이 섞여 있는 거라서 제가 조금 얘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여러분 찰떡같이 잘 들어주세요. 어, 제가 보기에 스타트업과 스타트업이 아닌 것을 가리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불확실성의 크기죠. 무엇에 대한? 제품, 시장, 고객. 딱 이 세 가지입니다. 누구에게 어떤 형태의 제품을 팔고 어떻게 돈 버냐. 이 세 가지가 점점점 확실해지면은 경영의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때 엠비에이 나오신 분들 함께 오셔서 같이 사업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 스타트업 단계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제품, 시장, 고객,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팔 것인지에 대해서 확실성이 낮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확실성을 확, 아, 불확실성을 확실성으로 옮겨 나가는 과정이 린 스타트업 개념이죠. 여러분, 에릭 라이즈의 린 스타트업, 불멸의 고전이죠. 스타트업의 성공률을 전 지구적으로 세 배 이상 높인 위대한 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이제 이 uncertainty 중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찾아진 겁니다. 왜냐하면 PM fit을 찾아서 이렇게 retention plateau가 생겼다는 건 두 가지가 해결됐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 우리 제품이 어떠한 구조여야 한다. Product market fit을 찾았기 때문에 제품과 시장의 핏이 있는 것이므로 이 제품의 형태는 이제 찾은 거죠. 동시에 고객도 찾은 겁니다. 우리의 고객은 누구냐? 이렇게 계속 쓰기로 결정한 사람들이죠. 어, 얘네들은 아니에요. 이게 떨어져 나간 애들, 이게 나간 애들. 우리 고객이 아니죠. 우리 고객은 계속 쓰기로 한 이 고객, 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는 거는 이렇게 cohort retention이 plateauing 하느냐, plateau가 생기느냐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 오늘 다룬 토픽은 이 retention plateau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그러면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product market fit을 찾은 다음에 우리가 당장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retention curve를 분석하는 일입니다. 리텐션에 대한 분석과 개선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일인 거죠. 그래서 aarrr은 뒤에서부터 개선해야 됩니다. 리텐션 고치고 activation 고치고 그 다음에 마케팅에서 액퀴지션 해야죠. 근데 보통 이제 반대로 해요. 어? 몰라. 아무튼 광고 때려. 그 다음에 어, 가입자들이 잘 가입을 못하니까 activation funnel 고쳐. 야, 왜 유저들이 계속 떠나? 계속 쓰게 만들어. 리텐션 고쳐. 이렇게 앞에서부터 고치거든요. 그러면 이제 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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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업 지옥 버전이 되는 거죠. 뒤에서부터 고쳐야 됩니다. 리텐션으로 떠나지 않는 아주 강력한 서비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유저들이 들어오는 길을 꽃길로 만들고 그 다음에 광고해야죠. 네. 보통 이제 불안감 때문에 그렇게 못해요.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이 retention 그래프를 그럼 어떻게 개선하냐? 이 세 가지로 합니다.
먼저 떠난 유저들, 이 유저들을 인터뷰해야 됩니다. 유티를 해야 됩니다. Usability test. 왜 떠날까? 왜 얘네들은 분명히 한 번 이상 송금을 해서 즐거운 경험을 했는데, 되게 좋은 경험을 했는데 왜 계속 하지 않고 떠나게 되는 걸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얘네들은 왜 계속 쓰는 거야? 누가 쓰는 걸까? 왜 계속 쓰기로 결정했지? 그 핵심은 뭐였을까? 얘네들과 얘네들을 가르는 기준은 뭘까? 이거에 대해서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찾아내야 됩니다. 결국은 이게 우리의 고객이고요. 이게 우리가 확보해야 하는 미래의 고객들입니다. 이 유티를 왜 해야 될까요? 이 유티가 바로 나중에 씨씨를 늘리기 위한 기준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retention을 찾았다는 거는 이제 씨씨를 어, 계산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씨씨를 계산할 수 있게 됐다는 거는 어, 이제 우리가 어디까지 도달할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언젠가 이것은 또 에, 어, 씨씨라는 벽에 엠에이유가 도달하면은 결국 우리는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난번 그, 그 저희가 세션 때 말씀드렸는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새로운 씨씨를 일으키는 서비스를 레이어를 어, 더하면 씨씨가 늘어난다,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토스는 그래서 송금으로 한계가 왔을 때 신용조회를 런칭해서 씨씨를 늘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그 뒤에 씨씨를 뭘 해야 될까에 대한 힌트가 바로 이 usability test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데려오지 못한 유저들, 우리가 우리의 서비스 형태 현재 구조로는 담을 수 없었던 유저들은 무엇을 쓰는가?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유저들조차 데려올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분석이 어, 필요하고요. 어, 근데 어, 그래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유저 테스트에서는 우리가 채우지 못하는, 우리가 만족시켜드리지 못하는 use case가 뭔지를 알 수 있게 하고 장기적으로 우리가 carrying capacity를 높이기 위해서 어떠한 기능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 제가 팁을 드리면 이때 유저한테 질문하실 때 왜 토스 썼는데 <laughs> 두 번째, 세 번째 송금할 때는 다른 거 쓰셨어요? 라고 물으면 안 됩니다. 부정문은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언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송금할 때 그럼 지금 뭐 쓰세요? 아, 무슨 무슨 은행이요? 왜요? 왜 간편 송금 아니고 그냥 기존 은행 앱 쓰셨어요? 이런 질문을 해야지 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안타깝게도 사실 이제 유티, 그 이제 유엑스 리서치 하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한 다섯 번 정도의 유티만으로도 어떤 문제에 대해서 아, 이거구나, 이래서 안 하는구나, 이래서 하는구나에 대한 일관된 답을 들을 수 있대요. 하지만 저는 어, 보통 스무 번 정도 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이 시장 기회에 대해서 직감을 느끼고 패턴을 발견하는데 저는 스무 번 정도는 해야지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물론 이제 다섯 번만으로도 어, 일관된 답은 알 수 있지만 거기서 어떤 숨은 기회를 발견하기 위해서 저는 직접 유티를 하기도 했는데요.
토스가 저희 앱이 벌써 지금 어, 사 점 영이라고 해서 토스 사 점 영 버전을 지금 여러분들 쓰고 계신데 어, 토스 삼 점 영, 사 점 영 기획할 때도 제가 직접 유티를 이십 번 정도를 해서 어, 고객들로부터 소중한 데이터, 즉 우리가 우리 앱을 안 쓰는 유저가 어떻게 해야 우리 앱을 쓰게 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 disclaimer를 드리면 이런 유저 테스트는 당연히 retention을 개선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어, 물론 그 use case를 커버하면 retention이 올라갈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retention 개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장기적으로 나중에 carrying capacity에 도달했을 때 그 다음 아이템을 찾는 용도이기 때문에 천천히 해 나가면 되는 거고요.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할 일은 retain이 된 유저, 즉 우리 앱을 계속 쓰기로 한 고객들이 누구고 왜 쓰는가에 대한 분석을 먼저 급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아랫부분에 대한 유저 그룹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사용하는 유저가 이렇게 플랫이 되면은 product market fit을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드디어 아, 그럼 우리 고객은 누구지? 를 풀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걸 기본적으로는 뭐 성별이나 연령, 지역, 산업, 뭐 사용하는 회사의 구, 크기 뭐 이런 식으로 누군지에 대한 페르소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어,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retention plateau가 이렇게 위치를 했을 때 이게 어디에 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제가 보통 기준으로 삼는 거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칠십 퍼센트 이런 어, 덩어리가 있는데요. 만약에 retention plateau가 있기는 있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로 좀 낮다. 그러면 사실 조금 어, 괜찮은데 borderline입니다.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보다 낮다면 사실은 그걸로는 회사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건 사실 retention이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retention이 이십 퍼센트다. 음, 괜찮아요. 그걸 가지고는 꽤 괜찮은 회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우리 서비스를 열 명이 쓰면 두 명이 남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전 국민인 오천만 명이 썼을 때 어, 오분의 일인 천만 명밖에 못 한다는 거고, 대부분의 경우 그러면 엠에이유는 이삼백만에서 멈추게 됩니다. 이런 서비스는. 그래서 아주 큰 비즈니스를 만들 수는 없어요. 뭐 산업마다 너무 큰 편차는 있겠지만은 대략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 되는 회사를 만들고 끝입니다. 근데 이 retention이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요, 유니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꽤 뭐 그냥 이렇게 뭐 너무 단순한 statement는 어렵겠지만은 retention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꽤 괜찮은, 어, 꽤 큰 회사를 만들 수 있고요. retention이 그 이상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면요, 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산업을 혁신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 인구의 대부분이 쓰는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그 서비스는 결국 어, 세상을 바꾸는 힘을 가지게 되는 회사이고 뭐 단순히 기업 가치의 크기뿐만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어, 참고로 제가 기억하는 데이터가 부정확할 수도 있는데 어, 페이스북이 처음 페이스북을 런칭했을 때 retention이 어, 제가 알기로는 육십팔 퍼센트 정도였던 걸로 알고 있고 인스타그램도 초기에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토스의 retention은 어떨까요? 처음에 저희 간편송금 런칭했을 때 아, 제 기억에 육십팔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네, 굉장히 높은 수치죠. 네, 훌륭한 회사예요. 지금은 많이 내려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retention의 높이가 사실 여러분들 기업의 valuation을 결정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전 국민을 쓰게 했을 때 우리가 결국 어디에 엠에이유에 랜딩할지에 대해서 감을 잡을 수 있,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retention을 찾는 것도 어렵습니다. Product market fit 전에 매일매일 실험하고 고생해서 어, 현금 떨어지는 거 맨날 배고픈 거 참아가면서 실험해서 product market fit을 찾았다! retention이 생겼다! 근데 이십 퍼센트야. 그러면 야, 우리 어렵게 찾았지만 이 기회는 버리고 사십 퍼센트를 향해 가자, 칠십 퍼센트를 향해 가자, 이런 결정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도착했을 때 별로 크지 않은 임팩트를 남기면 그것만큼 또 씁쓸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retention plateau의 높이가 많은 경우 기업의 valuation을 결정하기도 한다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 유저들이 어떤 유저냐 뭐 이런 걸 분석해야겠죠. 예를 들면 토스 간편송금 같은 경우는 아, 이십, 삼십 대가 많이 쓰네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 정확히는 어, 좀 이십 대가 주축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대학생활도 하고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친구들 만나면서 밥값 나누는 일이 많기 때문에 송금을 워낙 많이 하는 분들이었고, 그래서 더 기존의 인터넷 은행, 기존의 인터넷 뱅킹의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송금이 편해지는 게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페르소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이제 더 중요한 것은 그러면 왜 어떤 유저는 남고 어떤 유저는 안 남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데이터 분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 근본적인 차이가 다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많은 경우 보면은 이 남는 유저들은 남게 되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아하모먼트라고 합니다. 오늘 요 얘기를 사실 좀 주력으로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retention을 개선하는 핵심은 아하모먼트 운동을 사내에 일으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회사는 retention을 찾고 이제 마케팅을 통해서 막 이렇게 퍼뜨리고 있을 때에는 회사의 인구가 보통 오십 명에서 백이십 명 사이 구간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모두가 한마음이 아니게 돼요. 회사가 복잡해지고 인사적인 문제도 생기고 채용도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의견도 여러 개가 됩니다. 그래서 제품의 방향도 보통 이때 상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하모먼트 운동이 필요합니다. 아하 모먼트는 이 제품의 핵심 가치를 경험하는 순간을 말합니다.
이 아하 모먼트를 통과하면 이 서비스를 계속 쓰게 되고 이 아하 모먼트를 경험하지 못한 유저가 계속 쓰지 않게 되는 것을 말하는 그 구간, 즉 서비스를 계속 쓰게 만드는 특이점, singularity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행동을 한 유저의 구십오 퍼센트는 retention이 생긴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그래프로 그냥 그려왔는데요. 이 서비스를 계속 쓰는 이 녹색 원의 retained, 계속 쓰는 유저의 그룹이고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한 유저가 어, take action한, 아, took action 한 유저인데 이 액션을 한 유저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결국 남더라, 계속 남게 되더라. 이게 아하, 대박, 이 서비스 너무 좋다, 이거구나, 너무 좋다 라고 하는 그 모먼트를 아하 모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하 모먼트를 겪는 유저가 많아지면 retention plateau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아하 모먼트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면 어, 정량적으로 정의되는 순간입니다. 사, 모든 토, 어, 어, 회사의 사내 멤버들이, 팀원들이 아, 우리는 아하 모먼트가 이거야 라고 너무 심플하고 일관되게 얘기할 수 있는 정량적으로 정의되는 순간이에요. 유저가 서비스에 남게 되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어, 예를 들면 토스의 간편송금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닙니다만 초기에 저희가 발견했던 아하 모먼트는 어, 사 일 이내에 두 번 이상 송금하는 거였어요. 저희 서비스를 쓰기 시작하고 처음 일부터 사 일 안에 두 번 이상 송금하면 다 남았습니다. 거의 다. 그리고 두 번 이하로 송금하거나 사 일 이상의 기간 동안 송금하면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량적으로 너무 명확한 거죠. 그럼 우리의 일은 뭘까요? 사 일 안에 두 번 송금을 하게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신규로 입사해요. 칠십오 번째 멤버예요. 회사가 어떤지도 몰라요. 스타트업이라 정신 없어요. 나도 적응해요. 그럼 얘가 할 일은 뭐예요? 사 일 이내에 두 번 송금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 그 사람 근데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그냥 그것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시작해야 됩니다. 사 일 이내에 두 번만, 두 번 이상 송금하게 하는 일을 한 사람은 잘한 사람이고 사 일 이내에 두 번 송금하게 하는 일 외의 일을 한 사람은 나쁜 놈이다 라고 하면 됩니다. 예. 이 아하 모먼트에 회사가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느냐가 향후의 스케일을 많이 결정한다고 해요. 근데 이 아하 모먼트는 그런 숫자적으로만 표현되는 순간만은 아닙니다. 정성적으로도 상식적으로 그냥 이해가 돼야 돼요. 간편 송금 앱이 간편하다면 언제 유저가 계속 쓰겠어요? 그 간편 송금을 여러 번 했을 때겠죠. <laughs> 너무 잊어버리기 전에. 예, 그래서 정성적으로도 좀 말이 되는 구간이어야 되고요. 근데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것은 simplicity not science라는 말인데요. 이거는 엄밀한 과학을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어, 왜요? 사 점 오 일 동안 세 번이면 백 퍼센트 아니에요?
그 어떤 유저는 칠 일 동안 네 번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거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아하 모먼트를 추구해서 retention을 개선해야 될 때쯤 되면 조직이 너무 복잡해지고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냥 하나만 보고 따라갈 수 있는, 모든 회사 구성원들이 그냥 그것만 보고 바라보는 그런 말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 수학적으로도 꽤 말이 되지만 어쨌든 단순한 어떤 산수로 나오는 무지성 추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단순한 한 문장이 많습니다. 복잡하고 정교한 분석의 결과여서 아무도 이해 못하게 되면 안 됩니다. 보통 이 문장은 열세 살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것을 찾을 때는 연역추리와 귀납추리 모든 과정을 이용해서 찾는 것이 적절합니다. 연역추리라는 건 음, 우리는 간편 송금이니까 당연히 송금을 여러 번 하면 아하 모먼트에 도달하지 않을까? 그렇죠. 귀납추리는 어, 지금 우리 앱에서 송금을 많이 한 사람들을 봤을 때 어떤 사람이 남고 어떤 사람이 안 남았지? 이런 추론. 둘 다 하는 게 맞고요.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아하모멘트가 retention 개선을 위한 silver bullet은 아닙니다. 이 아하모멘트를 아, 잘 만들고 모든 유저가 아하 모먼트에 몰입하게 만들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incremen, 아, increase는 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유티를 통해서 씨씨를 늘리는 작업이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silver bullet은 아니지만 어, 굉장히 유효한 개념이니까 한 번쯤 우리 같이 얘기하면서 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하 모먼트는 사실은 외국에서 굉장히 많이 썼어요. 사실 제일 잘한 회사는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의 아하 모먼트는 이거였대요. 첫 십 일 동안 일곱 명의 친구와 연결시킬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retain이 된다. 아니면 retain이 안 된다. 이겁니다. 사실 이 명제는 페이스북의 유저가 몇 억 명이 될 때까지도 유효했다고 해요. 그래서 페이스북이 수천 명의 인구가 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너 뭐 해야 된다고? 어, 십 일 안에 일곱 명 연결시키기요. 그래? 아, 오케이, 좋아. 잘 알고 있군. 이렇게 했다고 해요. 음. 슬랙은 뭐라고 하냐면 슬랙의 founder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떤 팀 안에서 이천 개의 메시지가 보내지면, 이천 개 메시지가 작성이 되면 팀원, 팀이 retain 됐다고, retention이 생긴다고 하고요. 드롭박스는 한 개의 기기에, 디바이스에서 폴더에 하나 이상의 파일을 세이브할 때라고 했고요. 어, 이제 어, 젠가라는 회사는 어, 회원가입한 다음에 하루 안에 돌아올 때라고 하고, 트위터는, 트위터는 어, 삼십 명을 팔로우할 때라고 하고, 어, 링크드인은 뭐 이렇게 표현은 했지만 이제 정확한 숫자는 disclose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트위터 이렇게 앱 쓰시다 보면은 처음 가입했을 때 혹시 생각해 보시면 모르겠는데 뭐 핀터레스트도 그렇고 트위터도 그렇고 가입하면은 팔로우 하라고 막 나오죠. 왜 그랬을까요? 아하 모먼트.
네, 그게 실제로 정말로 데이터로 그러냐? 데이터로 그렇습니다. 그런 걸 찾은 거예요. 그 인과관계가 있는 걸 찾는, 찾아가지고 그것만 하면은, 무지성으로 그것만 하면은 그냥 retention이 생기는 그런 정말 마법 같은 그런 one sentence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네, 그걸 찾았고 이 친구들은 그거에 집중한 거죠. 네, 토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토스 처음에는 어, 토스에 가입하잖아요. 그러면은 일 원 송금을 다섯 번 정도 무료로 할 수 있었어요. 네, 근데 다섯 번까지였어요. 왜 다섯 번이었을까요? 사 일 안에 두 번이니까요. 많이 줄 필요가 없어요. 네. 천, 천 원을 주면 더, 하지, 더 retain이 되지 않을까? 천 원이니까 기분도 좋고. 아니었어요. 송금 횟수에만 연동이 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없어졌어요. 왜일까요? 더 이상 토스는 송금 앱이 아니기 때문이죠. 더 이상의 앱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 세계가 이미 이런 아하모먼트 운동을 통해서 조직의 복잡도를 이기고 하나의 숫자에 집중하여 retention을 끌어올림으로써 제품을 개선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억나요. 제가 옛날에 페이스북 가입했을 때 어, 저 페이스북 이제 막 쓰기 시작했는데 그 페이스북 안에 제 친구들은 거의 없었어요. 제가 페이스북이 한국에 진출한 초기여가지고. 그랬더니 페이스북이 제 네이트온 아이디랑 이메일 주소를 다 때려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이트온을 연결했더니 제 네이트온에 있는 친구들이 쫙 뜨면서 얘네들 중에 지금 페북에 있는 애들 얘네들인데 너 얘랑 친구 맺을래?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아, 페이스북이 무슨 이렇게 무섭게 데이터를 다 조회하네. 네이트온이랑 버디버디랑 다 데이터를 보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거였던 거죠. 예, 그때 저는 어, 치과의사에 불과했지만 이런 테이, 어, 페이스북에 좋은 흑막이 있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어요. 그 아하 모먼트는 아까 예시를 제가 보여드렸지만 결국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엑스엑스라는 행동을 어, 와이와이라는 날짜 안에 제트제트번 한다. 왜 그럴까요? 당연하죠. 이 엑스엑스라고 하는 것은 만든 서비스가 가치가 있다면 당연히 가치가 있겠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PM fit을 찾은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PM fit도 없고 retention도 없는데 아하모먼트 찾겠다고 하면은 나쁜 사람. 네, 이 서비스의 핵심 가치를 경험할 때, 예를 들면 뭐 송금이라면 간편 송금 서비스면 간편 송금을 한다 라고 하는 그 핵심 가치를 할 때 가치를 전달받을 거잖아요. 결국 그 가치를 여러 번 전달받을 때 retention이 되겠죠. 그게 상식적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 핵심 가치에 대한 액션일 거예요. 음, 만약 PM fit이 없다면, 즉 retention이 없다면 지금 이런 거 하실 때가 아니에요. 다시 코 박고 열심히 실험해가지고 retention plateau 찾을 때까지 어, 라면 먹으면서 밤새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와이와이 날짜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우리 현대인들은 매일매일 너무 많은 서비스와 너무 많은 복잡한 어, 문제들을 다루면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에서 아무리 좋은 경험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기억을 오랫동안 하거나 나중에 또 상기하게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서비스가 처음에 남긴 어떤 경험과 충격을 완전히 잊어버리기 전에 일정 기간 지나기 전에 써봐야 사실 이제 계속 쓰기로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 기간이 너무 지나버려 버리면 그 서비스를 계속 쓰기에는 이제 잊어버리는 거죠. 그 서비스가 있었는지도 모르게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떤 특정 잊어버리기 전에 날짜여야 되고요.
보통 이 날짜를 잘 하기 위해서 뭐 환상적인 초기 앱 경험을 만들기도 하죠. 그 제트제트번이라면 어, 물론 이제 우리가 만든 그 서비스 가치가 되게 좋기 때문에 뭐 한 번만 해도 바로 이제 retention이 되면 좋지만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뭐 두 번에서 열 번 사이의 횟수가 있어야만 retain이 되는데요. 어, 뭐 서비스가 아주 충격적인 경험으로 좋다고 하면은 뭐 제트제트번이 훨씬 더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은 어, 많은 경우 여러 번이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도저히 실행 불가능한 아하 모먼트가 나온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막 페이스북을 만들었는데 첫 삼 일 안에 사십 명이 커넥트 돼야지 구십오 퍼센트가 남는다. 이렇게요. 이건 거의 뭐 일단 저도 친구가 사십 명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쵸? 여기도 그렇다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농담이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 retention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품을 심각하게 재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이렇게 어려운 난이도의 아하 모먼트가 생기면 오히려 의욕만 좌절되겠죠. 통계적으로는 이렇게 된 유저의 구십오 퍼센트가 설사 retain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aha moment를 찾을 때가 아니라 엑스엑스라고 하는 행위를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더, 더 강화시켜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서비스로는 이렇게 황당하게 어려운 난이도의 aha moment밖에 나올 수 없다면 어, 뭐 엑스엑스를 더 가치를 증대시켜야 되죠. 뭐 예를 들면 간편 송금이라면 송금 한도를 뭐 늘린다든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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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금 무료 횟수를 늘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요. 어, 그래서 너무 난이도가 높은 아하 모먼트가 나오거나 구십오 퍼센트가 하는 행위를 찾을 수가 없다면 우리가 할 일은 더 나은, 더 매력적이고 더 유저가 와우하게 되는 그 액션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즉 엑스엑스를 엑스엑스 다시로 새롭게 탄생시켜야 되는 제품 개선을 해야 되는 때입니다. 자, 아하 모먼트를 그럼 통계적으로는 어떻게 구하냐, 이런 것을 좀 간단히 한번 해보겠습니다.